크게. 됐다, 됐다, 됐다. 자, 자, 탈출맵 천공의 박물관 제작자 토치님입니다. 아, 토, 토, 처, 처님. 버전은 일 점 칠 점 이. 뭐야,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음악 꺼졌는데? 아, 분위기음이구나. 버전 일 점 칠 점 이, 난이도 평화로움으로 해주고요. 규칙, 어떤 블록도 아이템도 부수지 마세요. 추천 포트, 나눔 코딕 크기, 네, 십오. 게임 모드 서바이벌, command block 영. 아, 바, 밝기는 밝게. 스토리를 벗어나지 말아주세요. 구름을 꺼주세요. 치트 금지하세요. 글을 잘 읽으세요. 배포는 가능하지만 무단으로 수정하지 마세요. 시야 팔 청크. 어이구, 텔레포트 됐네요. 순간이동장치. 되게 간단하네요. 자, 그럼 시작합시다. 내 이름은 폴. 지금은 칠 세기이다. 인간의 과학은 이, 아, 인간의 과학은 이 발, 발달했고, 이거 뭔가 이상한데? 삶도 많이 풍요로워졌다. 폴. 으아, 잘 잤다. 아, 오늘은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날이지. 옷장 옆에 있는 박스에 있는 물건들을 분리수거하자. 이거죠? 순간이동장치? 이거 뭐야? 어, 뭐야? 폴, 다락방이다. 뭐가 있는데? 이거 지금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뭐, 뭐라고 했죠? 옷장 옆에 있는 박스에 있는 물건을 분리수거하자. 이거죠? 분리수거하러 갑시다. 분리수거 어디로 가죠? 저는 쓰레기를 잘 버리는 착한 소년이기 때문에 어, 분리, 분실물 찾기 기계. 이거 아니고, 이거는 다른 책인 것 같고, 다른 것 같고, 어, 뭐야 여긴? 어, 나 뭔가 와선 안 될 곳에 계속 오는 것 같은데. 여기 말고, 어, 반대쪽인가요 그러면? 여긴 것 같은데. 어, 여기 뭐가 있다. 폴, 아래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이지만 왜인지 모르, 왜인지 모를 이유로 막혀있다. 야, 분리수거라며! 분리수거하라며. 방에 있나? 분리수거하는 거? 어디서 분리수거해? 분리수거하라며! 야, 잠깐만. 분리수거 어디서 해? 폴, 다락방이다. 여기 안에 있나? 아닌데? 내가 보기엔 이 다락방은 다른 건데. 아닌데. 아닌데, 아무리 봐도. Easter egg, 하얀 블록. 아, Easter egg네. 우리 집에 이런 게 있었나? Easter egg 일단 찾았네요. 오, Easter egg? Easter egg까지 만들 정도의 수준의 탈출맵일 줄은 몰랐네요. 제가 안에 한 번도 건드려본 탈출맵이 아니라서. 어, 그래요? 오, 그럼 되게 할맛 날 것 같은데? 오늘은?
오. 그러면 여기 말고 그 반대쪽 아까 그 무슨 이상한 곳 있죠? 거기 가봅시다. 거기 분리수거하는 곳 있을지도 몰라요. 여기는 아닌 것 같고. 네, 분실물 이름 말이야. 풀내시계 삐리삐리. 어, 잠깐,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나 뭔가 되게 빨리 뭘 찾아버린 것 같은데? 큰일 났네. 나는 지금 분실물 쓰레, 쓰레기를 수거하러 왔는데 어떡하지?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진행하면 안 될 것 같아. 여기다 하는 건가? 어, 여기가 분실물 쓰레기인가? 아닌가? 이거 모르겠네. 부-, 분실물 쓰레기 버-, 어디서 버리는 거야? 어디다 버려? 뭐 버리는 곳이 있을 텐데? 아니면 스토리 진행되는 곳이 있을 테고. 아, 뭐야? 미친. <laughs> 이건 버릴 거, 아, 안 버릴 거. 응, 어, 내 시계. 돌아가신 아버지가 주신 내 시계. 어디 있는 거야? 으아. 일단 분실물 찾기 기계를 구동시켜보자. 아마 일 층 현관 옆에 있었지? 그래서 이걸 누르는 거구나. 그래서 여기 온 거고. 폴, 여기 어딘가에 티켓이 있었던 건, 있었는데 이, 입장권을 찾으면 내 방에 있는 순간이동 장치를 붙여 작동시키자. 야, 이거 참 알피지인가요? 뭐 천공의 박물관이라는 거 자체가 일단 알피지긴 한데. 아이쿠. 저건가? 저건가? 요건가? 도대체 어떤 거지? 이 위엔가? 막혀있네. 어떡하지? 아닌데. 어? 과학기술박물관 입장권. 예. 과학기술박물관 입장권. 그럼 이제 저걸 저기다 달면 되는 거죠? 어, 여기다. 으짜. 어? 자. 여기는 과학기술박물관에 잘 오셨습니다. 누구세요? 제 이름은 앤더스, 이 박물관의 관장이죠. 이거 도라에몽 느낌 나는데? 그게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관광이 아니라 제 시계를 찾기 위해서 왔어요. 시계라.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당신의 가이드를 맡게 된 엘렌을 음, 소개하죠. 저는 당신의 가이드를 맡... 어? 엘렌? 음? 폴? 아, 어떻게 여기서 만나냐? 그러게 진짜 오랜만에 친구 사이인가봐요. 둘이 아는 사이인가 보죠? 네, 중학교 때 동, 동창이었어요. 아, 그렇군요. 아무튼 엘렌, 폴을 박물관으로 안내하거라. 네, 나를 따라와. 응, 뭐죠? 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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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적혀있는데? 이. 아, 과학실 박물관. 이거, 이거, 이거 Easter egg 찾아보죠. Easter egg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Easter egg가 뒤에 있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그치, 그치. 뭐 있을 것 같아. 아니네. 반대쪽에 뭐가 있나?
아무것도 없네. 닦였네. 이거 되게 그 느낌 나는데? 그 도라에몽 그거 있잖아요. 그 영화 뭐 친구 뭐 비밀 박 뭐 박물관 뭐 하여튼 그거 있잖아요. 그 느낌 나는데 되게. 제가 도라에몽을 어쩌다 그걸 보게 됐거든요. 우와, 멋진데? 그치? 멋있는 곳이야. 단거리 순간, 순간이동 장치 맞죠 이거? 오, 뭐야? 뭔데? 야, 세포를 보내야 돼? 아야. 어, 도착했네. 야, 이거 대단한걸? 장거리 순간이동 장치 이천이백십오 년. 이천이백십오 년 이거 도라에몽 아니야? 초승 무슨 이동? 순간이동. 오, 오, 이때부터 이제 좀 발전한 거구나. 오, 그래. 이천이백 년이면 도대체 언제야? 비비 코드번호 사오팔칠공사입니다. 이 소리는 뭐야? 박물관이 관광객마다 각각 고유의 고유번호를 매겨. 그래, 신기한데? 근데 관광 온 게, 온 건 둘째치고, 아니, 온 게 아니고 그건 둘째치고 사람들 한 명도 없네요. 일단 안내소로 와. 어딘지 알 수, 수 있겠지? 그래. 우주관, 해저관, 안내소. 여기가 안내소죠? 해저관 안내소. 안, 잠깐만. 안내소? 안내소 아니야? 그냥 아, 해저관 및 안내소. 오케이, 좋아. 여긴가 보다. 아, 여기 한다. 여긴가 보다. 자, 해저관 및 안내소. 자, 안내소. 안내소로 가죠. 자, 그러니까 너는 이곳에 시계를 찾아왔다고 했지? 응. 그냥 시계 하나 사전 유품인데 꼭 지키라 했거든. 그래, 일단 길을 잃지 않도록 내가 지피에스 추적 장치를 줄게. 실시간으로 너의 위치 정보가 나에게 전송될 거야. 응. 이게 아까 보니까 지상관에 시계 같은 게 있던데 진짜 다 좀 가봐도 돼? 마음대로 해. 난 할 일이 있어서 여기 있어 있어. 그래. 이게 똑같은데? 되게 똑같았거든요? 그 내용이랑 도라에몽 내용이랑. 어? 뭐지? 아, 되게 비슷하거든요? 똑같, 똑같은 정도까지 아닌데 비슷해요. 거기서는 이제 도라에몽 종 있잖아요. 종 목에 거는 종 그거 찾으러 가는 거였는데 하늘관 남자 화장실. 뭔가 들어가고 싶어. 뭔가 뭔가 참을 수 없는 욕구가 느껴진다. 잠깐만요. 어디 가라 했죠? 지상 여기 위쪽이겠죠? 그러면 막 다 막혀있으니까.
추락주의 기대지 마셨어. 야, 진짜 잘못하면 추락하겠다 저거. 추락하면 아주 그냥 죽겠네, 죽겠어. 이건 뭐야? 뭐야, 왜 작동 안 해? 작동 안 해? 그럼 포기? 빠른 포기. 자, 지상관, 지하관. 지상관은 먼저 가라 했죠? 어, 열려있네요. 지상관. 여기가 지상관인가? 지상관이 맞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지상관이 왜 이래 이거? 자, 뭐야? 분신물 찾기 기계. 어, 미니 호버크래프트 엔진. 뭐 이상한 게 더 있어. 소형 디엔에이 변환기. 디엔에이 농축. 축소광선. 확대광선. 뭐야? 아예 클론이야 얘가? 고성능 폭탄. 만능 분쇄 쓰레기통. 뭐, 뭐, 뭐가 있는데? 뭐 하여튼 이렇게 있고. 혹시 저거면 내 시계 있지 않을까? 미니 호버크래프트. 야, 대단하다. A 없잖아. 근데 여기는 어디지? 거기서 여기 어디 가요? 응? What? 더? 박물관 홀이잖아. 그래, 홀인 건 맞는데 설마 내가 저걸 다 건너가야 되니? 어, 정말 귀찮게 해놨구나. 이거 올라가려면 참 오래 걸리겠어? 그치? 제작자 양반 이런 건 좀 스킵할 수 있게 빠른 길로 가는 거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너무 오래 걸리는데. 뭐 그래도 잘 만든 것 같아요. 지금 스토리가 되게 좋아요. 그렇다면 여기는 하수도? 이게 하수도야? 되게 물이 맑은데? 마시는 물인가봐. 물이 맑어. 구정물이 아니야. 구정물이 아니야. 구정물이. 지금 몇 분 찍었죠? 십일 분 찍었네요. 야, 생각보다 많이 안 찍었구나. 이거 이십 분 되면 일단은 일 편 이렇게 올릴게요. 와, 잠깐만. 야, 일 점 칠 기가바이트 찍-, 찍었네 지금. 와, 큰일 났네 이거. 여긴 어디지? 응? 엘렌이잖아. 앤더스 관장님도 왜 폴, 폴이 왔다니. 이거 큰일이죠? 아, 아주. 뭐, 뭐야? 옆에 깨져있는 구멍으로 떨어질 수 있을까? <clears throat> 어디? 어, 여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저기. 잠깐만, 잠, 잠깐만 게임 모드 쓸게요. 잠깐만요. 되게 궁금하게 생겼거든요. 잠깐만 쓸게요. 저 Easter egg 있을 것 같은데요. 넘어가면 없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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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 어, 아깝다. 어, 없네. 아야, 아파라. 여긴 어디지? 근데 아까 엘렌과 관장님의 대화는 뭐였을까? 여기 아무래도 수상해. 그러게요. 글쎄요. 넓다. 오, 넓기도 하네 참. 폴! 우와, 깜짝이야. 너 어쩌다가 여기 있게 된 거야? 하수도 따라왔는데? 일단 여기로 나가자. 여기 이 일반인 그 출입 금지란 말이야. 근데 아까 그 대화 날 따라와! 가버렸네. 하여간 발은 빠르다니까. 이제 어떻게 나가지? 이 방을 다 뒤져볼까? 열쇠가 필요하대요. 뭐죠? 특이한 탑이다. 올라가 볼까? 이걸 올라가자고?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 나한테 왜 그래요? 일단 아까 그 저기 십이라 적혀있었죠? 음, 딱 봐도 이거는 음, 올라간 다음에 네, 올라가서 하는 거네요. 올라가 봅시다. 일단 먼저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올라가면 뭐가 있겠죠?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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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자. 아이고 어머니, 렉 걸려 뒤지겠는데 지금. 영상 찍는데 렉 걸려 뒤지겠는데. 우와, 막 점프할 때마다 끊기는 것 같은데 이 상태로 올라가라니. 아주 그냥 미치겠군. 아무것도 없다. 어? 아무것도 없다. 어? 헐. <laughs> 아니 이런 이런 페이크 양반 같으니라고? 허허허. 내가 참 인심이 넓어서 다행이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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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오, 다섯 번째 방. 어, 뭐야? 웬 상자? 어? 뭐야? 너 되게 빨리 웃어. 타임머신, 종류 타임머신, 모델명 타임머신. 뭐야 이게? 이십칠 세기가 발, 달면서 인간의 과학기술은 발달했다. 하지만 타임머신 끝내 나오지 않고 알려졌다. 하- 사실 타임머신을 만들었지만 타임머신 두 가지의 큰 문제점이고 이 두 가지의 타임, 문제점으로 타임머신 제조를 법적으로 금지시킨 이유다. 문제는 에너지다. 타임머신은 막대한 에너지를 소비한다. 두 번째는 문제는 되게 심각하다. 타임머신 가동시는 시간이 뒤틀려서 끝나서 우주의 시간이 멈춰버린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 이유로 타임머신은 압수당했고 이미 만들어진 타임머신은 과학기술 박물관에 전시하려고 했지만 위험하게 여긴 제일 대 관장 크리스토피는 타임머신을 아무도 모르는 곳에 숨겼다고 한다. 아, 그래? 어, 알겠어. 이 열쇠는 그러면 이 열쇠는 그러면 다른 방 다 뒤져볼까요? 야, 이거 다 뒤져봤어야 되는 거야? 나 지금 운이 좋아서 어떻게 얻어 걸린 거고. 이야, 내 운은 참 쩌는걸? 저희 공략 본 거 아니에요? 이게 진짜 진짜 걸린 거예요. 어, 진짜 아무것도 없네. 다른 방은 거의 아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십 번 방 마지막. 아무것도 없네 진짜. 없고. 맞죠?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끼워 놓도록 할게요. 좀 폴, 여, 여, 여긴 빨리 이 거북아. 여긴 이 뚱뚱한가? 여긴 하늘관이야. 하늘에서 사용되는 물건들이 전시해야지. 비행석, 하늘선, 하늘선, 유인 드론. 드론은 이미 만들지 않았을까? 원자력 제트 엔진, 링크링. 이건 뭐야? 문, 문이 안 열려. 어떻게 된 건지 이럴 리가 없는데. 일단 나갈 구멍이라 찾아보자. 구멍? 나갈 구멍? 글쎄요, 어디 있을까? 뭐 나갈 구멍이라면 탈출에서 흔한 거지만, 어, 있네. 참 빠르게 찾았네요. 엘렌, 여긴 어디야? 글쎄, 나도 이런 곳은 처음 와보는데. 여기 혹시 비밀의 방 비슷한 거 아니야? 설마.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제일 대 관장 크리스토퍼. 제일 대 관장 크리스토퍼. 크리스토퍼는 과학기술 박물관 제일 대 관장이고 이 박물관 제작자이기도 하다. 아, 진짜? 크리스토퍼 관장은 이 박물관에 비밀스러운 방을 여러 개 만들었는데 아무한테도 말해주지 않았다. 그가 이미 죽었으니 박물관의 모든 방과, 아, 박물관의 모든 방과 통로들을 아는 사람은 없다. 거봐, 여기 비밀방 맞잖아. 점점점. 이 타임머신 사용해서 뭐 한 게 아닐까? 뭐야, 아까 여기 거기잖아. 그럼 일단 다시 하늘관으로 가보자. 아니야, 하늘관? 다시? 진짜로? 설마 나한테 아까 그 무슨 소리 났죠? 그 뭐, 뭔 소리라 해야 되지 이걸? 피스톤 소리 났죠? 그럼 어? 빠라밤 빠밤. 갇혔는데요? 나 갇혔는데? 어떡하라고? 와, 다시 뺑뺑이 돌아와야 돼? 이게 미친 짓이야. 저기 다시 돌아가? 야, 이거 아주 그냥 나를 생 노가다를 시키는구만. 자, 다시 돌아왔어요.
자, 하늘관 왔고요. 문이 다시 열린가? 문이 열렸어! 이런 경우는 처음인데 어쨌든 빨리 시계나 찾아야지. 이번엔 우주관에 가볼래? 그러지 뭐. 우주관? Where's the 우주관? 우주관. 어, 열렸네요, 자동으로. 우주관. 난 또 무슨 시계 찾으라고 할 것 같은데. 어, 또 뭐 있냐? 소형 발사체. 뭘 발사하는 거지? 우주비행사용 식품. 전혀? 이건, 이건 옛날에 만들어진 거 아니야? 이천육십오 년에 만들어졌다고? 소형 위성. 이게 위성이야? 정찰 로봇. 버섯이 정찰 로봇이야. 우주종자. 우주종자 투. 참. 뭐 유인화. 뭐 이, <laughs> 뭔가 되게 제작자가 이걸 할 때는 되게 대충 했나? 하여튼 아무것도 없는데요? 뭐 있나? 내가 옵시디언을 발, 발견을 못하는 건가? 우주종자 하고 또 뭐 있냐? 이거랑 없는데? 아, 있네 여기. 아, 이 뭐, 또 여기는 비밀통로? 더럽게 넣으면 돼요. 자, 그럼 일단 여기서 영상을 마칠게요. 일단은 이게 너무 기네? 이게 생각보다 엄청 기네 이거? 아니, 스토리 중반 나오는 것 같은데? 완전 초반 같은데? 일단은 어, 여러분 일단 많이 재미없었다는 건 알겠지만 뭐 일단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요. 아마 내일은 롤 영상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영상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